그리고 지내력 검토와 아우트리거 base plate 규격을 산정하는 방법인데, 크롤러 크레인이나 이렇게 뭐 항타기 같은 것들이 있어요. 자, 붐대가 있는 방향에 따라서 하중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되냐면 진행 방향과 90도로 화물을 들고 있을 때 전륜에, 자, 이 붐대가 향하는 방향의 궤도륜에 80%의 전체 하중이 가해집니다. 무슨 하중이? 차량 무게, 차량 플러스 화물의 무게 중 80%에 가해지고 20%가 뒷륜에 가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행 방향과 붐의 방향이 동일할 때 화물 달고 있죠. 자, 차의 무게 W, 그리고 화물의 무게 W1이죠. 자, W와 W1을 합한 무게에 대해서 이 전방에 50%가 좌우 트랙에 모두 가해집니다. 후방에는 없죠. 여긴 제로죠. 그리고 이렇게 45도로 사선 방향으로 경사가 질 때 붐이 있는 방향에 70%의 모든 하중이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계산 공식을 보시면 두 가지가 있어요. 충격 하중을 고려하지 않을 경우의 최대 접지 하중, 충격 하중을 고려할 때의 최대 접지 하중인데 W는 차의 무게죠. W1은 인양물의 무게죠. 자, 킬로뉴턴인데 킬로그램 중으로 계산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보시면 톤, 자, 요거 킬로그램 단위입니다. 그죠? 톤은 9.8kN입니다. 그리고 1kg 중은 9.8N이다. 자, 9.8가 자, 요거 킬로그램은 엔지니어링 단위입니다. 그리고 뉴턴은 공학 단위예요. 자, 공학과 엔지니어링 단위 9.8 뉴턴은 1kg 중이 되죠. 자, 이 관계를 보시고 계산을 적용하시면 문제가 없어요. 충격 하중을 고려하지 않을 경우 최대 접지 하중은 이거 전체 하중이 전체 하중. 전체 하중에 뭐가 들어가느냐? 0.7 있죠? 요거 어딥니까? 0.7. 자, 최대값 요거를 적용한 거예요. 자, 요런 경우면 요게 0.8이 되겠죠. 그죠? 0.8 대입. 그런데 충격 하중이 고려됐다. 자, 뭐 꿀럭꿀럭 주행을 한다. 그죠? 주행한 상태다. 그러면 1.3을 요 식에 더 곱해주시면 돼요. 자, 최대 하중. 자, 여기에 가해지는 최대 하중 Pmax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발통이 달린, 자, 바퀴가 달린 트럭 크레인, 뭐 이동식 크레인 있죠? 바퀴가 달린 휠식 크레인입니다. 카고 크레인, 이런 하이드로 크레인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이렇게 진행 방향과 동일할 때 하중을 들 때 붐이 향한 방향에 아우트리거에 각각 40%, 뒤쪽에 10%의 하중이 가해지고요. 그리고 직각 방향일 때 붐의 방향에 역시 40% 각각 더해지고 모든 하중이 이렇게 경사가 질 때 요 부분에 전체 하중의 70%가 더해집니다. 따라서 이동식 크레인으로 사용을 할 때는 뭐 이렇게 회전을 많이 하죠. 따라서 이 값을 적용해요. 충격 하중을 고려하지 않을 경우에 최대 접지 하중, 충격 하중을 고려할 때 최대 접지 하중. 자, 요 부분에 가해지는 Pmax 아우트리거가 땅에 지반에 전달하는 최대 접지 하중은 요러한 공식으로 70%가 여기서 왔어요. 그죠? 자, 돌아가야 되니까. 그리고 W와 W1은 최대 하중이죠. 자, 요거 전체 가해지는 수화물 들고 있을 때, 그죠? 전체 하중, 전체 하중. 그리고 이제 요렇게 값을 계수로 대입을 해놔. 계수 대입해 놨습니다. 그런데 충격 하중 고려할 때 최대 접지 하중은 1.3을 요 공식에다가 곱하기 1.3을 해주시면 돼요. 자, 1.3이 충격 하중 계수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아우트리거 최대 하중이 작용하는 이 아우트리거의 베이스 판의 사이즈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아우트리거는 거의 정사각형이에요. B와 C 그리고 여기 되는데 위에 가해지는 이 하중 우리가 앞에서 구했죠. 그죠? 앞에 공식에서 구한 공식인데 요 공식을 가로 세로로 나누면 P1, 그러니까 땅이 여기가 버티는 P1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지내력 Q로 설명이 되죠. 그죠? Q, 여기 지내력입니다. 그래서 쭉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보시면 철판의 두께는 22mm 이상 해서 KOSHA 가이드 나왔어요. 이거 법은 아니다. 법은 아니고 최소한 가이드니까 요거는 지켜주셔야 되고요. 요렇게 해서 B와 C의 사이즈를 뽑았어요. 어디에? 뒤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공식을 적용해서요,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크레인이, 그죠? 이러한 크레인이 이러한 화물을 들어요. 그리고 자, 요렇게 해서 45도로 경사가 져 있죠. 자체 중량 100톤의 하이드로 크레인이 10톤의 중량물을 붐과 진행 방향 45도로 들고자 할 때 차의 중량은 100톤입니다. 그리고 화물의 중량은 10톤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중은 여기 붐이 경사져 있는 방향에 바로 가 있는 이쪽에 70% 작용하죠. 따라서 공식을 적용하면 70을 여기 대입을 해요. 대입하고 W와 차의 무게 100톤과 요거 W죠. 그리고 W1. 자, 요 화물의 무게입니다. 요걸 합산한 것이 전체 하중 곱하기 0.5 곱하기 1.5. 요거는 뭐 하중 계수처럼 보면 돼요. 하중 계수처럼.
해서 계산 공식 넣고요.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565.95kN이죠. 그러면 약 얼마가 나오느냐? 뭐 나누기 10을 하셔도 되고 나누기 10 또는 나누기 9.8 하셔도 돼요. 유사한 값이니까. 그러면 약 57톤 정도 나오죠. 그죠? 57.75톤이 여기에 가해집니다. 그러면 B와 C를 구할 수가 있죠. 아우트리거 판의 사이즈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땅이 견디는 게 P1이 되죠. 요렇게 공식 나와 있고요. 자, Pmax를 P1으로 나누면 요렇게 나오고, 뭐 요렇게 해서 이제 6000이면 암반으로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요 단면적이 나와요. 단면적을 이렇게 루트를 씌워버리면 한 변의 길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받침판의 한 변의 길이는 0.307보다가 요게 0.307보다 커야 된다. 따라서 표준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아까 제가 블로그에 PDF 말씀드렸죠. 자, 지반의 종류, 경암반, 콘크리트 구조물, 연암반, 쭉, 자갈, 자갈 모래 혼합, 모래 섞인 점토 또는 롬토, 모래 또는 점토에서 6가지의 지반의 종류가 있는데, 자, 요거 어디서 가져왔냐? 건축, 구조, 기준에서 가져왔습니다. 이거 뭡니까? 법이죠. 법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적용하는데 무리가 없고요. 자, 이동식 크레인 막 움직여 다니죠. 그죠? 그러니까 장기로 가지 말고 단기로 갑시다. 단기로 가면 장기의 1.5배입니다. 그래서 자, 이 공식 6000kN였죠. 요걸 적용한 거예요. 요거. 자, 요거를 적용을 해서 넣은 겁니다. 110톤이었죠. 그죠? 이거 110톤이었습니다. 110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작용하중 톤으로 되어 있죠. 차량 무게와 화물 무게. 뭡니까? 100톤과 10톤을 합한 요 총무게죠. 110톤 나오죠. 그죠? 110톤. 요거는 요 칸이에요. 요 칸. 요 칸인데, 자, 110이 어디쯤 가느냐? 110은 요쯤 오겠네요. 그죠? 요쯤 오는데 없죠. 자, 계산하면 0.307 나왔죠. 자, 그렇게 될 것 같네요. 그죠? 요쯤에 있으니까 0.29, 0.36이죠. 자, 요쯤에 위치합니다. 밑에 이 칸은 뭐냐? 이 칸. 이 칸은 아우트리거 최대 작용 하중이에요. 어디? 여기에 70%가 가해졌죠. 그죠? 전체 하중에 요 하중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 예시에서 차량과 화물의 무게는 110톤입니다. 그런데 70%가 가해지니까 57.75톤이 여기에 가해집니다. 자, 그게 요쯤 위치되고요. 따라서 여러분들 요 화물의 무게와 차량 무게 다 합산한 거를 쭉 넣고요. 최대로 가해진 지점에 하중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줄에. 그러면 만약에 200톤이다. 자, 200톤인데 연안반이다. 연안반인데 뭐 여기 1500kN이다. 그죠? 제곱미터당. 그러면 0.83m. 자, B와 C가 각각 0.83 이상, 그죠? 0.83m 이상의 아우트리거를 쓰셔야 됩니다. 자, 요거 제가 앞에서 블로그 있다고 말씀드렸죠. 다운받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편하게 쓰시면 돼요. 편하게. 그래서 간편하게, 자, 0.3m 되어 있죠. 자, 0.3m. 요 영역까지는 0.3m를 쓰면 됩니다. 한 변의 길이가. 그리고 또 여기까지, 그리고 또 여기까지, 그죠? 요만큼 0.5m, 요만큼 0.5m, 0.5m, 요렇게 요만큼 0.5m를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0.7m를 요만큼 0.7m, 요만큼 0.7m, 여기 0.7m, 0.7m, 한 변의 길이 0.7m, 여기 0.7m. 자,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Rigging plan 작성을 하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실전 테스트 문제인데 요거 문제지 보시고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고, 역시 와이어로프, 자, 줄거리 계산식입니다. 요것도 숙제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여기까지 SK건설 협력업체 관리자들을 위한 지내력 검토, 그리고 아우트리거 베이스 플레이트 규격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프로메카의 정명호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